1동작부터 설명 시작합니다. 1동작 오른발부터 앞으로 워킹 오른발, 왼발, 오른발 맘보 스텝 왼발, 포워드, 리커버, 백 코스터 터치 오른발, 백, 왼발, 투게더 오른발, 앞에 터치 힙범, 한 번, 두 번, 왼발, 체중 2동작 오른발, Cross point, side point, cross point, side step 왼발 cross point, side point, cross point, side step Count 1동작 오른발부터 워킹 1 and 2 만복백 3 and 4 코스터 터치 5 and 6 힙범 7n8n and and. 이동작 크로스 포인트 1 2 3 사이드 스텝 4 왼발 5 6 7 사이드 스텝 8 삼동작 오른발 백 리커버 사이드 왼발 백 리 커버 사이드 오른발 사이드 리 커버 투게더 사이드 리 커버 투게더 터치 4동작 오른발 크로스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스위치 포인 투게더 포인 투게더 양발 체중 트위스트 왼쪽으로 4분의 1턴 왼발 체중에 두시면 되세요. 카운트 3동작, 오른발 뒤로 1&2 왼발 3&4 사이드 5&6&7&8 4동작 크로스 1&2 크로스 셔플 3&4 사이드 스위치 5n, 6n 양발 체중, 트위스트 7n, 8 왼발 체중. 택8 카운트, 찰스턴, 오른발 포인 백, 왼발 백 포인 포워드. 한번더 포인 백, 백 포인 포워드. 세 번째 월. 3동작 이후 리스타일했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